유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여주 금사멜론 축제에 박서진 출격. 출렁다리 산책과 달콤한 멜론 시식까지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 예고. 여름의 시작, 여주 금사에서 펼쳐지는 달콤한 유혹. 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유월의 싱그러운 초여름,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 요즘입니다. 답답한 도심을 벗어나 자연 속에서 달콤한 추억을 만들고 싶은 분들을 위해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여주 금사 참외 축제가 이번 주부터 화려하게 막을 올린다는 소식인데요. 특히 이번 축제에는 장구의 신이자 현역가왕 우승자인 가수 박서진 씨가 출격하여 축제의 피날레를 장식할 예정이라 팬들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제십구 회를 맞이하는 금사 참외 축제는 오는 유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삼 일간 금사 근린공원 일원에서 성대하게 개최됩니다. 금사 참외와 사랑에 빠지다라는 달콤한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가득 채워질 예정입니다. 축제의 공식 개막식에 앞서 방문객들은 희망을 찾아서 나도 스타 노래 경연대회, 참외 깜짝 경매, 참외 진기록 게임, 참외 마술 퍼포먼스 등 흥미진진한 식전 행사를 미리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행사는 오후 다섯 시 금사면 풍물패의 신명나는 마당 공연을 시작으로 축제의 본격적인 막을 올립니다. 보고, 즐기고, 맛보는 오감 만족 참외의 향연. 축제 기간 내내 행사장에서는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끊이지 않을 예정입니다. 방문객들은 싱싱한 참외를 직접 따보는 별표 별표 참외 따기 체험 별표 별표를 통해 수확의 기쁨을 맛볼 수 있으며, 별표 별표 참외 스토리텔링 별표 별표를 통해 금사 참외의 역사와 특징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체험 부스와 먹거리 장터가 마련되어 가족, 연인, 친구 누구와 함께 방문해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금사 참외 축제장에서는 남한강변의 상수원 보호 청정지역이자 비옥한 토질에서 생산된 별표 별표 맛있는 꿀 참외 별표 별표와 각종 신선한 농산물을 재배 농민들로부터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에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갓 수확한 싱싱한 참외의 아삭함과 달콤함을 현장에서 바로 맛볼 수 있는 기회는 물론 집으로 가져가 가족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선물까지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는 도시에서는 쉽게 경험할 수 없는 직거래의 즐거움과 신뢰를 제공하며 농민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 축제의 대미를 장식하다.
이번 금사 참외 축제가 더욱 특별한 이유는 바로 행사 마지막 날인 유월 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장구의 신이자 현역가왕 우승자 박서진 씨가 출격하여 축제의 피날레를 장식한다는 점입니다. 트로트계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박서진 씨의 무대는 축제를 방문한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흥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 씨는 독보적인 가창력과 화려한 장구 퍼포먼스, 그리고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과 소통하고 교감하는 축제 그 자체입니다. 특히 그의 팬들은 박서진 효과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뜨거운 응원과 사랑을 보내고 있어 이번 축제 현장 또한 박서진 씨를 보기 위한 수많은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룰 것으로 예상됩니다. 밤하늘을 수놓을 박서진 씨의 감동적인 무대와 함께 금사 참외 축제의 아름다운 대미를 장식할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여주, 황금빛 관광 원년을 선포하다. 한편 여주시는 지난달 오월 일일 오백십오 미터 길이의 남한강 출렁다리 개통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을 여주 관광 원년의 해로 선포했습니다. 이는 여주시가 단순히 지역 특산물 축제를 넘어 남한강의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풍부한 문화유산을 활용하여 명실상부한 관광도시로 도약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새롭게 개통된 남한강 출렁다리는 여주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색다른 즐거움과 짜릿함을 선사할 것입니다. 출렁다리를 건너며 남한강의 수려한 풍경을 한눈에 담고 그 위에서 느끼는 스릴 넘치는 경험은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금사 참외 축제를 방문하시는 김에 이 아름다운 남한강 출렁다리도 꼭 한번 걸어보시길 추천합니다. 박서진과 함께 여주에서 금빛 여행을 떠나자. 제십구 회 금사 참외 축제의 마지막 날 유월 팔일 오후 일곱 시부터 펼쳐질 박서진 가수의 무대를 즐겁게 관람하시고 아름다운 여주에서 소중한 추억을 가득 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아삭하고 달콤한 금사 참외의 맛, 신명나는 축제 분위기, 그리고 박서진 씨의 감동적인 무대까지. 여주는 당신의 오감을 만족시키는 금빛 여행을 선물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축제는 단순한 농산물 축제를 넘어 지역 경제 활성화와 관광객 유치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박서진 씨의 출연은 축제의 인지도를 높이고 젊은 세대들에게도 트로트와 지역 축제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모두가 함께 즐기고 맛보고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여주 금사 참외 축제. 주말 나들이 계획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여주로 떠날 준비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박서진 씨와 함께하는 특별한 만남, 그리고 달콤한 참외의 향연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답별님들 모두 투표에 참여하고 계시지요? 우리가 좋은 세상에서 잘 살기 위해서는 신중하게 생각하시어 투표에 꼭 빠짐없이 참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오는 유월 팔일 여주 금사참외 축제에 출격합니다. 출렁다리도 걷고 아삭달콤한 참외도 맛보고 여주로 금빛 여행을 떠날 절호의 기회입니다. 제십구 회 금사참외 축제가 오는 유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삼 일간 금사근린공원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금사참외와 사랑에 빠지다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개막식에 앞서 희망을 찾아서 나도 스타 노래 경연대회, 참외 깜짝 경매, 참외 진기록 게임, 참외 마술 퍼포먼스 등 다채로운 식전 행사가 열립니다. 오후 다섯 시 금사면 풍물패의 마당 공연을 시작으로 참외 축제의 막이 오릅니다. 행사장에서는 축제 기간 내내 다양한 볼거리, 즐길거리와 참외 따기 체험 및 참외 스토리텔링 등의 부대 행사가 진행됩니다. 특히 행사 마지막 날인 팔 일 오후 일곱 시부터는 장구의 신이자 현역가왕 우승자 박서진이 나와 축제의 피날레를 장식합니다. 박서진의 시원한 가창력과 신명나는 장구 퍼포먼스는 축제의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참외 축제장에서는 남한강변의 상수원 보호 청정지역, 비옥한 토질에서 생산된 맛있는 꿀 참외와 각종 농산물을 재배 농민들로부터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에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신선하고 품질 좋은 참외를 직접 맛보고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한편 여주시는 지난달 오월 일일 오백십오 미터 길이의 남한강 출렁다리 개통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을 여주관광 원년의 해로 선포했습니다. 이번 금사참외 축제는 여주관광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십구 회 금사참외 축제 마지막 날 유월 팔일 오후 일곱 시부터 펼쳐질 박서진 가수의 무대 즐겁게 관람하시고 아름다운 추억 간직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사참외 축제, 지역경제 활성화의 효자 노릇 톡톡. 여주 금사참외 축제는 단순히 지역 농산물 홍보를 넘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는 핵심적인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 수많은 방문객들이 여주를 찾아 참외를 구매하고 지역 상권을 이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특히 농민들이 직접 재배한 신선한 참외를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에 판매함으로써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상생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금사참외는 남한강변의 깨끗한 물과 비옥한 토질에서 자라 그 맛과 향이 뛰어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축제는 금사참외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전국적인 인지도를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축제장에서 진행되는 참외 따기 체험, 참외 스토리텔링 등은 방문객들에게 참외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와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며 이는 금사 참외의 소비를 촉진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축제는 지역 주민들에게도 큰 활력소가 됩니다. 주민들이 함께 축제를 준비하고 운영하는 과정에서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고 지역에 대한 자부심을 높이는 계기가 됩니다. 특히 어르신들께는 농한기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젊은 세대에게는 지역 축제를 통해 고향에 대한 애착을 가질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처럼 금사참외 축제는 단순한 농산물 축제를 넘어 지역 사회의 문화적, 경제적 구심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축제 섭외 일 순위 등극. 지역 축제의 상생 모델. 박서진이 금사참외 축제의 피날레를 장식한다는 소식은 축제의 성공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장구의 신이자 현역가왕 우승자라는 타이틀은 그가 가진 폭발적인 인기를 대변하며 그의 출연은 축제장을 찾을 방문객 수를 대폭 증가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축제의 하이라이트가 되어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박서진은 최근 전국 각지의 지역 축제 섭외 일 순위로 꼽히며 지역 축제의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의 출연은 해당 지역 축제의 인지도를 높이고 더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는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막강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동시에 지역 축제와 아티스트가 상생할 수 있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공연을 통해 지역 특산물을 홍보하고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며 축제의 의미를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그의 진솔하고 소탈한 매력은 지역 주민들에게도 친근하게 다가가며 축제 분위기를 더욱 훈훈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박서진의 활약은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지역 문화 콘텐츠를 풍성하게 만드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즉, 박서진은 단순한 공연자가 아니라 지역 사회와 함께 호흡하며 긍정적인 시너지를 창출하는 선한 영향력의 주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주시 관광 원년의 해 선포와 미래 비전. 여주시는 지난 오월 남한강 출렁다리 개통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을 여주관광 원년의 해로 선포하며 관광도시로의 도약을 선언했습니다. 금사참외 축제와 같은 지역 특색을 살린 축제는 이러한 관광 활성화 전략의 핵심적인 축이 될 것입니다. 남한강 출렁다리는 여주의 새로운 랜드마크로서 관광객들의 발길을 끌어모으고 있으며 금사참외 축제와 연계하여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주시는 도자기, 땅콩 등 다양한 특산물과 세종대왕 등 명성황후 생가와 같은 역사 문화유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원들을 활용하여 관광 콘텐츠를 더욱 다양화하고 수도권과의 접근성을 활용하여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려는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금사참외 축제는 이러한 여주시의 노력의 일환이며 앞으로 더욱 많은 관광객들이 여주를 찾아 그 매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다채로운 행사와 프로그램들이 기획될 예정입니다. 특히 여주관광 원년의 해 선포는 여주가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지역 발전을 도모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문화, 역사, 자연이 어우러진 여주만의 특색을 살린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이를 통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비전입니다. 박서진과 같은 유명 아티스트를 활용한 축제 활성화는 이러한 여주시의 전략이 성공적으로 추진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축제를 즐기는 방법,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 총정리. 제십구 회 금사참외 축제는 삼 일간 금사근린공원 일원에서 펼쳐지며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먹거리, 무엇보다 금사참외 축제의 핵심은 참외입니다. 남한강변의 청정지역에서 생산된 아삭하고 달콤한 꿀 참외를 맛보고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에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참외를 활용한 다양한 가공식품이나 참외주스 등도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먹거리 부스도 운영되어 여주의 맛을 한껏 즐길 수 있습니다. 볼거리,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금사면 풍물패의 마당 공연부터 희망을 찾아서 나도 스타 노래 경연대회 등 다양한 무대 행사가 펼쳐집니다. 특히 유월 팔일 오후 일곱 시에 펼쳐질 박서진의 피날레 공연은 놓쳐서는 안 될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외에도 참외 진기록 게임, 참외 마술 퍼포먼스 등 흥미로운 볼거리들이 축제 내내 이어집니다. 즐길거리, 방문객들은 참외 따기 체험을 통해 직접 참외를 수확하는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아이들에게는 농촌 체험의 기회를, 어른들에게는 동심으로 돌아가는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참외 스토리텔링 부스에서는 금사 참외에 얽힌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으며 다양한 부대 행사에 참여하여 경품을 받는 즐거움도 누릴 수 있습니다. 축제장 주변의 남한강 출렁다리를 건너며 아름다운 강변 풍경을 감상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입니다. 박서진의 피날레 무대, 축제의 정점을 찍다. 금사참외 축제의 마지막 날 유월 팔일 오후 일곱 시부터 펼쳐질 박서진 가수의 무대는 이번 축제의 백미가 될 것입니다. 장구의 신으로 불리는 박서진은 그의 상징과도 같은 장구 퍼포먼스와 함께 시원하고 감성적인 가창력을 선보이며 축제장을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 것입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을 넘어선 하나의 쇼입니다. 박서진 특유의 재치 있는 입담과 팬들과의 소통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을 발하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현역가왕 우승을 통해 더욱 폭넓은 팬층을 확보한 박서진이기에 이번 금사참외 축제는 그야말로 인산인해를 이룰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서진의 피날레 무대는 축제의 성공적인 마무리를 알리는 동시에 금사참외 축제의 브랜드 이미지를 한층 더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의 공연을 통해 방문객들은 금사참외 축제에 대한 긍정적인 기억을 안고 돌아가 내년에도 다시 방문하고 싶다는 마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는 축제의 지속적인 발전과 성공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십구 회 금사참외 축제가 성공적으로 개최되고 박서진 가수의 무대가 많은 분들께 즐거운 추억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달콤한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바로 가수 박서진이 오는 유월 팔일 여주 금사참외 축제에 출격한다는 소식입니다. 출렁다리도 걷고 아삭달콤한 참외도 맛보며 여주로 금빛 여행을 떠날 절호의 기회인데요. 제십구 회 금사참외 축제가 오는 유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삼 일간 금사근린공원 일원에서 성대하게 개최됩니다. 금사참외와 사랑에 빠지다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개막식에 앞서 희망을 찾아서 나도 스타 노래 경연대회, 참외 깜짝 경매, 참외 진기록 게임, 참외 마술 퍼포먼스 등 다채로운 식전 행사가 열립니다. 오후 다섯 시 금사면 풍물패의 마당 공연을 시작으로 금사참외 축제의 화려한 막이 오를 예정입니다. 행사장에서는 축제 기간 내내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는 물론 참외 따기 체험 및 참외 스토리텔링 등의 부대 행사가 진행됩니다. 특히 행사 마지막 날인 유월 팔일 오후 일곱 시부터는 장구의 신이자 현역가왕 우승자인 박서진이 나와 축제의 피날레를 화려하게 장식합니다. 그의 열정적인 무대는 축제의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참외 축제장에서는 남한강변의 상수원 보호 청정지역, 비옥한 토질에서 생산된 맛있는 꿀 참외와 각종 농산물을 재배 농민들로부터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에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신선하고 맛있는 참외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한편 여주시는 지난달 오월 일일 오백십오 미터 길이의 남한강 출렁다리 개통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을 여주관광 원년의 해로 선포했습니다. 이번 금사참외 축제는 여주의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특산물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제십구 회 금사참외 축제 마지막 날 유월 팔일 오후 일곱 시부터 펼쳐질 박서진 가수의 무대 즐겁게 관람하시고 아름다운 추억 간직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사참외 축제, 지역경제 활성화의 중심에 서다. 여주 금사참외 축제는 단순한 지역 축제를 넘어 지역 농특산물의 우수성을 알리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